어차피 백이 이거를 만약에 움직이면 이렇게 해서 일단 도리를 좀 무겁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쵸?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거 붙였어. 늘면 무거워지니까 백이 손을 돌린다? 어, 호구쳐. 그럼 똑같다. 이거나 이거나 똑같다고 보실 수도 있지만 제가 실전에 여길 두, 뒀을 뿐이지 이 끼워가는 수가 바로 있거든요, 원래는. 안녕하세요. 자, 삼 단전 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한 칸을 걸쳤네. 자, 한 칸으로 받아주고 막아주고 음, 뭐 요렇게나 요렇게 벌려야죠. 그리고 걸침의 방향 여기 여기 이쪽 어디가 좋을까요? 지금 뭐 어디로 걸쳐도 상관이 없습니다. 거의 다 비슷비슷한 느낌이라 음, 일단 소목 쪽을 한번 걸쳐서 응수를 본 거죠. 자, 협공을 했는데 여기서 손 빼고 좌상기 삼삼. 성격이 굉장히 급하신가 분인데 성격이 엄청 급한 분이야 진짜. 뭐 바둑을 생각을 안 하는데. 아, 저거는 좋지 않습니다. 이거는 이런 수를 어디서 배운 거야 도대체? 제가 이해가 안 가는데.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이거는 뭐 어디 책에서도 안 나오는 수인데 어떻게 여기를 둡니까? 왜, 왜 그런 거죠 도대체? 창조하는 건가 수를? 아니, 세점머리 맞지 말라는 거는 바둑교실에서 배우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두 점머리, 세 점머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단은 이건 단순 끝내기에 불과한 수죠. 자, 씌우는 수와 두 칸 벌린 수를 맛보게 하겠습니다. 자, 붙였네요. 그럼 이제 두 칸을 벌려도 되고, 이게 지금 여길 갖다 붙이니까 여길 또 끼우고 싶은 생각도 좀 들긴 들어요. 자, 하지만 일단 천천히 가겠습니다.
하나,
어, 일단 잡았고, 자, 그 다음에 뭐 우변 눈목자, 요렇게 큰 눈목자, 그리고 우상기 날일자 굳힘, 요 정도가 이제 될 것 같은데, 뭐 두 칸 굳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음, 아니면 여길 붙여서, 여길 붙이는 이유는 뭐냐면 일단 호구 한 대 맞는 게 어떻게 보면 이제 붙인 거에 비해 상대적으로 아픈 자리고, 여길 붙이고 이제 있거나 이렇게 두게 되면 상변 쪽의 모양이 괜찮아지니까, 어, 그래서 이제 두는 겁니다. 자, 어디로 이을지 지금 물어보는 것 같은데, 음, 일단 집으로 가려면 여길 있는 게 맞고요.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터움은 이쪽이죠. 자, 그냥 여길 있고 이어주고, 자, 호구를 쳐서 지켰는데 이왕 지킬 거 이거는 이쪽 날일자 정도가 좋아 보였는데 굳이 지킨다고 하면 요런 건 이제 나중에 들여다보면 또 부담스럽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받아야 되니까. 자, 한 칸 정도 지켜서 우상귀 상변을 제 걸로 만듭니다. 요쪽에 두텁지가 않으면 제가 방향이 우변으로 갔을 텐데 여기가 두텁기 때문에 방향이 이제는 우변이 아니라 상변으로 가는 거죠. 자, 어디로 다가올 거냐라고 이제 고민을 주긴 하는데 지금은 이쪽이 너무 좋죠.
하나, 둘, 셋.
흑돌이 여기 오면 어떻게 보면 받아야 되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차라리 여길 아예 바짝 다가오는 게 낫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어떻게 두죠? 일단 뭐 일감은 요런 데까지 오는 건데 아, 두 칸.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자, 지금은 솔직하게 붙이고 여길 젖혀 이어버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삼삼 침투도 없어지고 상변 쪽에 집이 상당히 크죠. 그럼과 동시에 여기 나중에 아, 거기까지 들어옵니까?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아니, 어떻게 거기를 들어올 생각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음, 자, 일단 붙이면은 어떻게 되죠? 붙이기 하면은 자, 붙이고 늘고. 중국 사람도 붙이기 먹습니까? 자, 막아주고. 일단 갇혔기 때문에 얘가 안에서 살아야 된단 말이에요. 조금 모양상은 빡빡할 것 같긴 한데 음, 그렇지. 요런데 들여다보는 뒷맛 요런 걸 좀 노려가면서 살기 위한 뭔가가 나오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서 어떻게 두지?
두 번 남았습니다.
보자 보자 보자. 어딜로 막아야 됩니까? 왠지 이쪽을 막아야 될 것 같은 이 느낌적인 느낌이랄까. 자, 일단 그런 개념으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냥 단순하게 여기를 젖혀 있기만 해도 사활이 좀 불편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면 입단 대용 수읽기를 좀 할까요? 아, 이게 삼 단을 상대로 입단 대용 수읽기를 한다는 자체가 이게 참 좀 미안하긴 한데 조금 그렇긴 하죠, 아무래도. 근데 뭐 일단 여러분들한테 좋은 수를 보여드려야 되는 입장으로서 좀 하면 어떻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떻습니까? 아, 붙였어. 여기를 막으면 아, 무슨 뜻이지? 넘어가죠.
자, 여기는 지금 이쪽 끊는 수를 지금 보고 있는 거죠, 상대가. 자, 그렇다면 요 약점을 좀 보강하기 위해서 요렇게 호구 치는 거 당연히 음, 첫 번째로 떠오를 만한 수인데 지금은 이렇게 지키는 게 조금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왜냐? 뭐야? 아니 내가 지켰는데 지금 끊으면 제가 좀 그렇지 않습니까, 기분이? 음, 이건 뭐 어떻게 된 거야? 나가면 이제 단수 치고, 그리고 여기를 둔 이유가 여기 끊는 수까지 엿보는 거죠, 한마디로. 혹시나 귀에서 뭔가 맛이 있었을 때 이쪽에 이제 비상수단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하나,
자, 단수 치는 거는 패로 버티면서 탄력이 나오니까 지금은
하나, 둘, 셋.
호구 쳐도 될 것 같은데 그냥 빠져서 가겠습니다. 빠지고 한 번 더 밀겠죠. 그러면 이때는 어디가 좋은 건가? 여기냐 여기냐. 자, 요렇게 놓고 이런 상황을 대비해서 어떻게 보면 이쪽에 돌이 가 있는 거죠. 자, 어차피 여기 때문에 백이 자체로 여기 젖히면 사활은 걸리는데 음, 지금 연결했잖아. 뭐야? 이러고 기권하는, 아니 뭐야. 자, 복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자, 이렇게 한 칸을 걸치는 수는 잘 나오는 수는 아닌데 충분히 둘 수는 있습니다. 제 취향은 아니고 일단 뒷문도 열려 있어서 이게 집이라고 하긴 좀 애매하거든요. 차라리 그냥 이거 가고 만약에 둘 때 그냥 가는 게 오히려 뭐 날, 낫다면 낫다. 다음에는 이제 붙이는 수도 있지만 삼삼을 들어갈 수도 있고 물론. 그리고 다가왔을 때 삼삼이 더 뭔가 부각되는 그런 느낌. 뭐 요런 식으로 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뭐 이어도 되고 잇고 이렇게 가도 되겠네. 그러니까 이게 그냥 전 별로야. 저는 그냥 이 수가 그냥 별로입니다. 근데 두고 싶으신 분은 그냥 두셔도 돼요. 저는 말리는 사람은 또 아니니까. 자, 하나 걸쳐둔 거는 이제 그 귀구침을 좀 방비하는 거죠. 이게 여러분도 이제 제 바둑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화점과 소목에서는 보통 소목 쪽으로 먼저 걸쳐가는 이유가 귀를 굳혔을 때 같은 날일자를 굳혔지만 여기는 뭔가 거의 백 퍼센트 집이라고 보, 이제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 좌상귀 같은 날일자는 이제 삼삼, 뭐 이선 침투, 붙이는 수 이런 게 남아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화점보다 소목이 집으로 굳어질 가능성이 높아서 보통 소목 쪽으로 먼저 걸쳐는 갑니다. 이론상 그래요.
저도 그래서 웬만해서는 이제 화점과 소목이 있으면 소목 쪽을 먼저 걸쳐가는 편이고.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쭉 진행했는데 흑에 이제 실수가 나왔죠. 여기 빠지는 수. 요거는 일단 그냥 늘어서 두시면 좋습니다. 괜히 어떻게 보면 끝내기 한 거예요. 초반부터. 흑이 여길 빠져서 얻어낸 실리와 백이 얻어낸 실리를 그냥 비교하시면 돼. 여기가 훨씬 더 좋잖아. 그냥 지금 딱 보면은 뭐 몇 집 차이도 안 나는데 너무 오바스럽지 않냐 이렇게 보실 수도 있는데 이건 발전성을 따지셔야 돼. 발전성을 봐야 돼. 발전성. 흑이 여길 늘었으면 이쪽 상변 쪽은 어떻게 보면 서로 간에 큰 집이 나기에는 좀 어려운 공간이잖아요. 예를 들어 흑이 뭐 이렇게 하고 여길 갔다? 뒷문이 열려있기 때문에 그만큼 발전성이 떨어지고, 근데 백이 여기를 때리는 순간에 이젠 얘기가 달라지지. 얘기가 달라지죠. 모양이. 그래서 지금은 여기 빠진 수는 실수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요 자리 온 거는 다가오면 이제 이렇게 씌워서 여기서의 전투가 일어났을 때 얘가 좀 뭔가 도움이 된다. 그런 뜻에서 둔 거고요. 근데 이 붙인 수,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주목을 좀 해주셔야 되는데, 어, 실전에 제가 그냥 단순하게 두 칸 벌리고 이렇게 교환이 돼서 흑도 불만은 없습니다. 이게 부분적으로. 근데 개인적인 추천은 이거보다는 여기를 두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어차피 백이 이거를 만약에 움직이면 이렇게 해서 일단 도리를 좀 무겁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쵸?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거 붙였어. 늘면 무거워지니까 백이 손을 돌린다? 어, 호구쳐. 그럼 똑같다. 이거나 이거나 똑같다고 보실 수도 있지만 제가 실전에 여길 두, 뒀을 뿐이지 이 끼워가는 수가 바로 있거든요. 원래는. 끊으면 늘었을 때 축 잡는 수와 여기 끊는 수가 맛보기란 말이에요. 그럼 바깥으로 막으면 어떻게 되느냐. 여길 이었을 때 늘면 귀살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백이 손을 한번 뺐는데도 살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추천할 때는 음, 추천까지 좀 거, 거창하고 웬만해서는 이런 장면에서 이렇게 붙여가는 수보다는 이렇게 붙이는 거를 좀 더 추천을 드릴게요. 그래야 상대가 만약에 움직였을 때 상대를 무겁게 계속해서 몰 수 있다는 거지. 음, 요거는 차라리 그냥 이렇게 두는 게 나을 것 같아. 여기 붙이는 거는 좀 별로 같아. 음, 그런 차이점이 좀 있습니다. 실전은 제가 그냥 두 칸 벌렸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똑같아진 거죠. 여기 붙이니까 두 칸 벌리고 그리고 호구 쳐서 제압하고. 근데 백한 때는 여기서 사실 선택권이 있었다는 얘기죠. 단순하게 이거 두고 이렇게만 해도 쉽게 사는 그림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한 점을 잡기 위해서 붙였다고 하면 얘보다는 얘가 맞다는 얘기죠.
자, 요거 같은 경우도 이왕이면 요렇게 지키는 게 낫습니다. 이거는 들여다봤을 때 요 돌의 위치가 굉장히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만약에 밀면 늘었을 때 요거는 자세가 또 볼만하죠. 그리고는 여기서 이 두 칸. 이게 어떻게 보면 이론적으로 둔 건데 하나일 때 두 칸 벌리라며 제가 그렇게 많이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지금은 흑이 바둑이 좀 기분이 나쁘기 때문에 지금은 뭐 요렇게까지 가서 좀 뭔가 비벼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걸 바둑의 유불리를 떠나서 일단 이렇게 하고 젖혀 있는 순간에 실리가 너무 커버리잖아. 지금 따지고 보면 여기 젖혀 있는 거 말고 둘 데가 별로 없어요, 이 바둑은. 그리고 젖혀 있는 자체가 집으로도 삼삼 방어도 되고 엄청 큰 자리고 추후에 얘네를 이런 식으로 압박했을 때도 급소 자리에 갈 수 있으니까 너무 좋잖아. 막으면 이렇게 치받고 한 칸 정도 뛰면서 뭔가 안형을 좀 없앨 수도 있고. 그래서 이 두 칸 같은 경우는 지금은 조금 어울리지 않는 수 같아. 이거 아니면 차라리 이렇게 붙여서 뭐 이런 식의 교환을 하고 두는 게 더 낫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그리고는 이제 뭐 상변 침투인데 이때는 뭐 딱히 여러분들한테 뭐 가르쳐 드릴 건 없는 것 같아요. 이쪽이 두텁기 때문에 사실 침투가 좀 무리였죠. 자, 그럼 이렇게 삼 단전 마무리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